대표님 안녕하십니까? 네, 귀한 강연 잘 들었습니다.
네, 쑥스럽게 또 인사를 또 하시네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아, 대표님, 저도 이 북 콘서트 전에 이 책을 보내주셔서 읽어봤는데요. 부동산 투자 예전 방식대로 하면 안 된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이 점이 어떤 건지 좀 구체적으로 들어볼 수 있을까 싶습니다.
일반인분들이 가장 접근하기 쉬운 아파트 투자에서 이제 시간이 해결해주는 그런 시기가 지났다라는 측면이 좀 강해서 일단 말씀드리는 거고요. 들고 계시면 그냥 거의 매년 한 백 퍼센트씩은 올랐었어요. 어, 지금부터는 그렇게 못 갑니다. 특히 사십 대 후반, 오십 대 초중반 되신 분들한테는 아파트 투자하시는 거 지금부터는 정말 정말 신중하시라라는 말씀도 드려요. 이제 저 책의 제목을 정한 것도 그렇고 방향을 잡을 때 사실 이 방향이 아니었습니다. 올해 책 쓰는 내용은. 건물 관련해서 뭔가를 좀 자꾸 준비하다가 작년부터 저희 직원들하고 이런 변화되는 상황들이 예사롭지 않고 좀 준비를 좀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인구 문제, 우리나라 산업 구조적인 문제, 지역 양극화 뭐 이런 많은 얘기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 다 좋은데 그럼 어떻게 할 거냐는 거지. 정책인 것도 아니고 구호인 것도 아니고 뭐 이런 내용들이 막 쏟아져 나오는데 국민들은 정말 힘들거든요. 근데 누군가는 벌고 있습니다. 정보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많은 부를 축적하고 계세요. 근데 이제 물론 정보전입니다. 정보전이긴 한데 여러분들이 거기서 허와 실을 좀 따져가면서 진실을 좀 파헤치면서 민첩하게 움직이지 않으시면 가만히 멀뚱멀뚱 있다가 예를 들면 지금 분당에 계신 저희 선후배들도 맨날 얘기를 하지만 말을 안 듣고 있지만 그분들 지금 은퇴하셔가지고 지금 분당 선도, 선도지구 한다고 하는데 그 찬성했다고 그래요. 예. 그래서 아, 이거 찬성을 한 건 좋은데 얼마 돼서 얼마 번다는 얘기야? 라고 물어봤어요. 몰라요. 계획도 없고 모르는데 그걸 찬성했대. 말 그대로 감으로 하실 게 아니고요. 정말 따져보셔야 되는 거예요. 저는 하면 할수록 점점 더 어려워지는 게 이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저 무섭거든요. 왜냐하면 제가 그렇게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고 많은 정보를 드리기도 하고 얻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면 할수록 어려운 게 이 부동산 투자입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그 노력하셨던 자산 한 번에도 날리는 거 그 순식간이에요. 주식 사는 것보다 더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주식은 사실 여러분들이 여유자금을 가지고 하시는 거잖아요. 근데 부동산은 전자, 전재산을 쓰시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아주 보수적으로 저는 운영합니다. 여기 지금 저희 상담 받으시고 나서도 제가 그 추천하는 물건을 한 번도 안 보내드린 분이 아주 많으세요. 건물이 없어서도 아니고 매물이 없어서도 아닌데 제가 자신이 없어요. 제가 자신이 없습니다. 왜? 무슨 원망을 얼마나 들으려고.
그래서 그렇습니다. 되게 무섭습니다. 양아치가 뭔지 아시잖아요. 어, 잘못하면 양아치 되는 겁니다. 양스러워져요. 저희 투자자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지만 조급하실 필요도 없고요. 뭐 시장에 막 이런 분위기 왜 휩쓸려서 하실 것도 아니고 뭐 인구 변화 뭐 이런 많은 가구수 변화 있는데 지금부터는 정말 리스크 관리를 하시는 게 투자의 기본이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리스크 관리를 하고 보수적으로 투자하고 그리고 정말 치밀하게 공부하고 그러려면 유튜브 빌딩의 신 구독해야 된다. <laughs>
네, 네. 여기 어차피 다 구독하신 분 같아요.
아, 예, 감사합니다. 어, 이어서 다음 질문 가겠습니다. 아, 패러다임 변화를 주택과 상업용 부동산으로 구분해서 접근해야 한다라는 건데요. 아, 주택 투자 관련해서 좀 들어보고 싶어서 앞으로 이 다주택자, 갭 투자, 재건축 투자, 그리고 똘똘한 한 채 등의 주택 투자 방식 중에 어떤 포지션을 취해야 하고 어떤 걸 버리는 게 좋을까요?
말씀해 주신 것 중에 한 개도 투자하고 싶은 게 없습니다. <laughs> 다주택 좋은 시절에 하는 거고요. 예, 지금부터 뭐 중과세 그거 피하시려면 팔기도 어렵습니다. 팔기도. 재건축 투자는 갈수록 이 불확실성이 커지는 이런 상황에서 재건축 투자하시는 건 무모하다고 저는 말씀드려요. 대도시 노후도가 삼십 년 이상 된 주택이 육십 퍼센트 가까이 됩니다. 서울뿐만 아니고 부산, 대구, 광주, 대전 이런 광역시 있잖아요. 근데 뭘 신도시를 또 지어. 그 산업단지나 이런 건 만들어야 되겠죠. 대한민국 경제 규모가 커지니까. 주택 쪽은 좀 뭔가 방향이 좀 바뀌어야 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잠깐 들었습니다. 주택 투자 쪽은 정말 요즘은 비과세나 그 세금 혜택 부분에서 좀 계획을 잘 세우셔가지고요. 단기, 단기 투자로 좀 하셨으면 좋겠다. 한 삼 년 정도 사이클로, 그것도 새 아파트 쪽으로, 가급적이면은 수도권 말고 서울로 하셔서 역세권에, 아직까지는 학군이 좀 우세니까 이천삼십 년, 삼십오 년까지는 그래도 학군이 대세일 겁니다. 그래서 그 정도 지역의 리스크를 좀 줄이시는 투자를 하시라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우리 박 대표님께서 상업용 부동산 전문가시잖아요. 그래서 이 상업용 부동산 얘기를 빼놓을 수 없겠죠. 근 이 년간 금리 인상으로 상업용 부동산 시장이 주춤했습니다. 상업용 부동산, 당연히 이제 그 대답이 어떠실지 알겠지만 그래도 질문드리겠습니다. 아직도 투자 매력이 있습니까? 요즘 시장 분위기가 어떨까요?
어, 상업용 부동산이 전부 다 매력 있진 않아요. 어, 오해하시는 부분인데 서울에서도 상업용 부동산이 다 매력 있는 지역은 아니에요. 강남도 리스크 있는 상업용 부동산 많아요. 저 같으면 남들이 원하는, 남들도 사고 싶어하는 건물 쪽에 투자를 하시는 게 맞다. 그래서 투자할 게 없습니다. 대부분 역세권의 대로변이든지 아니면 역세권 주변에 반경 삼백 미터 정도 내에 대로변 건물을 제가 주-, 좋아하기도 하고, 이왕이면 가시성 있고 뭐 코너 건물에 여러 다 아시는 내용이에요.
하는데 건물이 없어요. 근데 또 있더라도 가격이 비쌉니다. 이것저것 다 따져보면 할 게 없어요. 상업용 부동산이 좋다는 얘기는 다들 들으셨겠지만 뭐 대로변 건물이라고 해도 또 상권이 없는 데 있어요. 대표적으로 송파구 사시는 분 있을지 모르는데 헬리오시티 맞은편 쪽 가서 보시면 싸해요. 거기 경찰대병원 그 저 지하철역 주변으로도 거기 막 신축도 많은데 공실이 계속 늘어나요. 상권이 기존, 기존의 아파트 그 가락시장 맞은편 쪽으로 있던 병원들이 헬리오시티 상가로 다 들어가 버립니다. 그래서 다 공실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등촌주공 쪽에 뭐, 아, 거기 만 이천 세대가 들어오면 막 상권이 좋아지지 않겠어 이런 말씀하시는 분도 있어요. 건물을 그렇게 사시면 안 돼요. 위험합니다, 되게. 그래서 건물 투자를 그렇게 단, 이, 간단하게 보실 부분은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송파구 하시는 분들한테 죄송한데 송파구 쪽에 제가 건물 투자를 별로 안 합니다. 예, 추천도 잘 안 드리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송파구가 그 서울 시내 가장 인구가 많은 구 중에 하나잖아요. 거의 육십팔만 명이 그 사는데 대부분 아파트 단지 내 상가가 있습니다. 근데 그건 또 건물에 안 잡혀요. 건물세 안 잡힙니다. 그런데 대부분 또 아파트 단지 내에 있다 보니까 그쪽에 들어가 있는 것들이 뭐 공인중개사 사무실이 가장 많고 그 일반 병원, 보습학원 이런 것들이 다 그 아파트 단지 내 상가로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일반 건물들이 그렇게 많이 그 가져올 임차인 수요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매력이 없는 겁니다. 또 특히나 송파구에는 잠실 롯데월드가 있다 보니까 기존의 근생상권도 발달하기가 좀 어려운 한계도 있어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건 결국 리스크입니다. 리스크를 좀 줄이시는 걸 찾다 보면 투자는 점점 더 어렵다, 어려워지는데 오늘 뭐 이렇게 뭐 좀 힘든 얘기만 자꾸 드린 것 같아서 그래도, 그래도 있습니다. 있, 있긴 있는데 어, 그만큼 여러분들도 좀 고심하시면서 많이 찾아보셔야 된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은 게 오늘 또 내용의 핵심입니다.
아, 책에서 투자 잘하는 사람은 이렇더라, 그리고 투자를 못하는 사람은 또 이렇더라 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대표님께서 정말 많은 분들을 만나보셨고 특히 또 부자분들을 또 많이 만나셨잖아요. 부자들의, 돈 많은 사람들의 공통점, 그리고 어, 성공적인 부동산 투자를 위해서 이 세 가지만은 꼭 장착해라, 무기를 좀 가지고 있어라 하는 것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투자를 잘 하시는 분들은 뭐냐면 내 수준을 잘 아시는 분들. 좀 제가 세게 말씀드릴게요. 내 주제 파악을 잘 하셔서 내 상황을 잘 아시는 분들이 투자도 잘하세요. 내 수준, 내가 알고 있는 수준을 냉정하게 평가를 하시는 분들이 정말 투자를 잘하세요. 그래서 내려놓을 줄 아셔야 됩니다. 상대방한테 좀 믿고 맡겨주셔야 되는 분들이 투자를 오히려 빨리 하시고요. 잘 하시는 것 같아요. 왜냐 어설프게 알아가지고 이거 아, 여기서 갔더니 요건 요런 것 같아요. 저기서 저렇게 얘기했어요. 요런 얘기 하러 오신 분도 있잖아요. 진짜 투자 못 하십니다.
뭐하러 전문가를 그럼 만나러 오셨냐고요. 마음을 좀 잘 다스리시고 이제 부자도 되세요. 어, 세 가지를 잘 하시는 분 저기 오셨네요. 한번. 실행력 좋으신 분. 네, 실행력이 가장 중요하고요. 둘째는 여러분들 건물 투자는 전 사업을 하시는 거예요. 부동산 투자가 아니고요. 건물 투자는 사업을 하시는 겁니다. 여러분들 기업 하나 엠 앤 에이 하신다고 하면 몇십억 되는 기업 많지 않아요. 중소기업만 해도 많지 않습니다. 기업가 마인드를 좀 가시라고, 가지시라고 그래요. 사업을 하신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우리 그 저도 사업하면서 그렇지만 눈탱이도 많이 맞고요. 눈탱이를 누구한테 맞냐? 임차인한테도 맞고, 이 저 동네 뭐 부동산한테도 맞고 많이 맞아요. 하자도 생기고 하다 보면 그 업자한테도 또 많이 이렇게 그 얻어 터지고 막 그렇습니다. 그 얻어 터진 게 다 돈으로 막는 겁니다. 근데 그런 상황들을 다 여러분들 이겨내실 줄 아셔야 돼요. 많이 가지고 있으면 세무조사도 들어와요. 그런 것들도 다 준비하셔야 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는 공부를 좀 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 끊임없이 공부하셔야 돼요. 상황이 정체되어 있지 않습니다. 계속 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대치동이 영원할 것 같습니까? 아닙니다. 영원하지 않아요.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이천삼십오 년 이후에 어떻게 될지 저희는 아무도 예측 못해요. 근데 그냥 대치동은 학원 가니까 영원할 거라 생각하시고 건물가가 계속 오를 거라고 생각하신단 말이에요. 그건 아니거든요. 계속 찾아다니시고 공부하셔야 됩니다. 끊임없이. 그래서 그게 이제 사업가하고 마인드하고 이렇게 접목되는 부분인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좀 생각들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실행력과 그리고 단단한 마음, 그리고 열심히 공부하는 그 마음, 그래야지 성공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 같습니다. 근데요, 제가 이제 또 대표님의 이 말씀을 계속 듣다 보니까 사실 서울 그리고 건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저 같은 젊은 층이나 이제 일반 서민층들은 우리 돈이 없잖아요. 이런 분들은 패러다임 많이 변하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저희가 대비를 할 수 있을까요?
제가 어제 이제 우리 직원들한테 혼난 내용을 또 얘기를 하시네요. 왜냐하면 저한테 대부분 그러세요. 대표님은 뭐 원래 그걸 있었으니까 뭐 배부른 소리 하지 말고 청년층들은, 청년층들은 사실 뭐 몇천만 원도 없잖아요, 사실. 근데 그 사람들은 못한단 말이에요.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못하니까 이제 좀 준비를 해야지. 마음만 조급해서 욕심만 앞서고 준비는 안 돼 있는데 돈은 벌고 싶고 부자는 되고 싶단 말이에요. 그래서 뭐 코인 투자도 하시고 뭐 심지어 저희 그 큰애 같은 경우도 이제 대학교 이제 일, 이 학년 요런데 애들이 그 해외 주식 투자를 해요. 용돈을 모아가지고 이런 짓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 싸워봤자 제가 이기지도 못하니까 내버려 두고는 있는데 부자가 되고 욕, 되고자 하는 그 어떤 마음이 강하니까 뭔가를 찾아보는 거는 저는 아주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여유를 갖고요. 좀 준비를 좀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기회는 분명히 있습니다. 있기는.
왜냐면 예를 들어서 천만 원 가지고 투자하면 결국 저기 그 서울 외곽이나 이런 빌라 그 경매나 이런 거 투자하시잖아요. 절대 저는 하지 마시라고 그러거든요. 왜냐하면 들어가는 비용 대비 시간 대비 차라리 그 시간에 알바를 하고 있는 게 더 많이 벌 수 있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를 들면 목표 금액을 정해놓고 뭐 일억 원인지 이억 원인지 모을 때까지 죽기 살기로 모아보고 그 모은 돈 가지고 내가 그 다음에 일억이 모였을 때 뭘 할지를 좀 보고, 그리고 나중에 요즘에 아파트 청약들 좋은 거 많잖아요. 그쵸? 젊은 층들한테 청년, 뭐 생애 최초, 뭐 신혼부부 많잖아요. 그 금리도 싸요. 그런 거 청약기회에 노려가면서 계획을 세워서 투자를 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많이 합니다. 물론 그게 쉬운 얘기는 아닐 겁니다. 스물일곱 살 때 삼성 입사했는데 오제이티 할 때 백팔십만 원인가 주더라고요. 오제이티 끝나고 나서 이백삼십만 원인가 줬었어요. 저축할 돈이었습니까? 카드값 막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그, 그건 압니다. 그런데 목표가 있다라고 하면 그 목표를 좀 세부적으로 세워서 저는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언론에서 이런 뭐 영끌 투자 막 이런 얘기 나올 때 되게 화를 많이 냈습니다. 저희 직원들한테. 저거 저러다 큰일 난다 저거. 왜냐하면 마냥 오르는 것만 생각하고 사시는 거잖아요. 떨어질 건 예상도 못하고. 근데 여러분들 뭐 다 세월 겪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세상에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좀 계획을 세워서 치밀하게 계획 세우면 기회는 많다고 봅니다.
직설적으로 여쭤보겠습니다. 강남 삼 구. 아까 전에 송파는 좀 약간 매력 없다고 하셨는데 강남 삼 구 그리고 용산 말고 앞으로 강세를 보일 지역이 아까 전에 말씀하셨죠? 영등포구라고. 네, 그래도 한 번 더 들어보겠습니다.
아파트를 물어보시는 겁니까?
어, 네, 주택.
음, 주택 쪽에?
일단 먼저 주택으로 여쭤보겠습니다.
음. 아, 주택 쪽을 물어보시면은 저는 그 강동구 가시라고 말씀드려요. 왜냐면 제가 이제 강동구 팬이기도 한데 강동구는 왜 말씀드리냐면 확장성이 그나마 강남 사구 중에 가장 많습니다. 그리고 그 오히려 송파구보다는 강동구가 학군이 더 좋습니다. 서울 세종강구도 뚫리고 나머지 그 구호선까지 마무리되고 나면 강동구 쪽은 매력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고덕 피지빌리나 이런 쪽까지 정리 다 되고 나면 어, 위례하고는 다릅니다. 위례처럼 베드타운이 되진 않습니다. 강동구는. 그리고 광진구 보십시오. 네, 광진구 괜찮습니다. 동서울터미널 개발되는 것도 개발되는 거지만 그 제가 먹을거리가 좀 몇 개 남아있어요. 거기가 극동아파트도 있고 워커힐도 있고, 거기가 왜냐면 한강변이기도 하고요. 거기도 광진구가 또 학군이 괜찮아요. 일단 교통이 괜찮습니다. 강남 들어가실 것 같다 그러면 어차피 장기전이니까 여의도 가시라고 말씀드리고요. 전 용산 잘 안 갑니다. 용산 굳이 가신다고 하면 장기 투자로 저기 신동아 아파트 같은 거, 서빙고동 옆에 있는 거, 서초구 같은 경우도 보면 삼풍 아파트 같은 경우는 매물도 별로 없는데 그 아파트 좋은 아파트예요. 경부고속도로 지하화하고 뭐 이런다고 하면 공원도 바로 옆, 옆집 생기듯이 생기고 막 하니까, 제가 지금 말씀드린 물론 재건축 단지들이기도 하고 그런데 입지를 먼저 말씀드린 거고요. 사업성은 따져보셔야 돼요. 가격 조정 받을 때 쌀 때 들어가셔가지고 또 한 이, 삼 년 들고 있다가 반등하면 그때 나오시고요. 그리고 나서 내가 이제 나중에 노후에 살겠다라고 하시면 진짜 살고 싶은 지역을 하나 잡으셔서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 한남더힐에서 좀 올라가면 남산 아파트 있죠. 네, 거기 단지 큰 거 있죠. 남산타운 아파트. 그런 것들 재건축하면 고급 아파트 주거지로 괜찮아요. 네, 그런 아파트 좋습니다.
대표님께서 무슨 아파트 무슨 아파트 이렇게 말씀하실 때마다 우리 또 내빈분들께서 손이 많이 바쁘시네요. 네. <laughs> 그렇다면 주택을 말씀해 주셨다면 상업용 부동산은 지역 하나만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영등포?
저는 요즘에 그 종로구를 많이 합니다. 제가 종로구를 많이 보고 있는 이유는 종로 일 가보다는 종로 삼 가에서 동묘역, 동대문까지 넘어온다 그러면 신설동역까지는 보고 있습니다. 종로 삼 가, 을지로 삼 가, 동묘, 신설동역 요 정도는 제가 유심히 보고 있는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유동인구도 그렇지만 그쪽에 계속해서 유입되는 기업들 뿐만 아니고 그 트렌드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신설동 같은 경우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옛날에 그 뭐 편입학원, 그 다음에 수도학원 뭐 이런 것도 있었던 단지입니다. 전부 리뉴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설동역이 새롭게 변모하고 있다. 지금 막 바뀌고 있는 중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동묘 같은 경우는 많이 바뀌어 있지만 동묘를 제가 유심히 보는 이유를 하나 말씀드리면 재밌는 이슈인데요. 처음 말씀드린 거예요. 동묘는 앞으로도, 앞으로도 계속 인구가 유입될 겁니다. 왜냐? 거기는 젊은 층이 오는 데가 아닙니다. 아, 연세 드시는 분이 많아지거든요. 그래서 거기는 계속해서 인구가 늘어날 겁니다. 그리고 파고다 공원에 계신 분들도 이제 동묘로 오기 시작해요. 왜? 파고다 공원이 재미가 없거든요. 종로 삼 가 최근에 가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일 호선 라인 말고 종로 삼 가에 삼 호선 있죠. 삼 호선 출구 쪽에 한번 나와서 주말에 한번 가보시죠. 발 디딜 틈도 없습니다. 거기가 포장마차가 아주 잘 많아가지고요. 젊은 층들이 바글바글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건물 사실 때 제가 네 번을 가보시라고 그래요. 평일에 낮에 저녁 때, 그리고 주말에 낮에 저녁 때 꼭 가서 보셔야 돼요. 가서 눈으로 확인하셔야 이 변화를 읽으실 수 있습니다. 동묘 같은 경우는 앞으로 더 할 겁니다. 더 할 건데 그 건물이 몇 개 없어요. 이게 결국은 발품 파셔야 되는 내용이라 그런 지역들 좀 보시라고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굉장히 귀한 그런 정보들을 계속해서 네, 이렇게 주고 계신데 저도 적고 싶은데 적지를 못해서 참 아쉽습니다. 이따가 복사 한 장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농담이었고 마지막으로 이제 마지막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세 번째 저서 부동산 투자 대격변을 집필하시면서 이 책에 모두 담지 못한 그런 내용들이 있잖아요. 이 자리에 정말 특별하게 또 귀한 걸음 해주신 요분들에게 그 귀중한 내용을 한번 풀어주실 수 있으신지요?
정확한 어떤 정보를 미리미리 좀 알아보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지역, 예를 들면 나는 강남 건물이 좋아요 라고 하시면 진짜 강남 건물을 저한테뿐만 아니고 다 돌아다녀 보시면서 좀 알아보시고 그렇게 하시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스스로 좀 많은 노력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네 번째 권 출간 계획도 혹시 있으십니까?
제가 이제 이 업을 시작하고 처음에 책을 쓸 때 그냥 할지 안 할지 모르겠어요. 근데 저희 직원들한테 막 그 얘기하는 게 있습니다. 열 권까지는 쓴다. 일 년에 한 권씩 십 년 동안. 그래서 한 질을 만들어서 우리 투자자분들한테 좋은 선물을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다. 그때는 제가 그냥 드리겠습니다. 근데 그런 어떤 그냥 제 인생의 그 목표라면 목표고요. 어떤 각오라면 각오인데 그리 해야 저도 공부를 하는 것 같아요. 저 책을 쓰면서 정말 공부 많이 합니다. 이게 말로 하는 거하고 또 책 쓰는 건 다른 문제라 좀 지켜봐 주십시오. 열 권까지 쓸 때.
네, 감사합니다. 어, 이렇게 해서 이 부 부동산 투자 대격변 변화된 패러다임에 대비하라 비하인드 토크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함께 하겠습니다.